가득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그 유명한 쉐마라고 하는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그리하면 복을 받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심장병을 앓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끔씩 나타나는 이 심장 발작을 진정시키지 않으면 목숨을 잃는 그런 병입니다. 다행히 발작이 시작될 때 즉시로 약을 먹으면 그 약이 발작을 진정시켜서 생명을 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약을 다 먹고 새로운 약을 이렇게 담은 약병을 가지고 다녔는데 드디어 심장 발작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약병을 꺼내가지고 이제 약을 먹어야 되겠는데 아무리 돌려도 뚜껑이 열리질 않는 겁니다. 아무리 돌려도 심장 발작은 계속 일어나고 정신은 몽롱해져 가는데 돌려도 뚜껑이 안 열리는 겁니다. 정신은 몽롱해져 갑니다. 마지막에 깨트리려고 떨어뜨렸지만은 결국은 깨지지 않았고 그 심장 발작이 멎지 못해서 이 사람이 죽고 말았습니다. 얼마 후에 죽은 다음에 사람들이 가서 보니까 병은 금이 가 있는데 병 뚜껑은 열리지 않았어요. 근데 병 뚜껑 위에 뭐라고 쓰였느냐? 글이 쓰여 있습니다. 눌러서 돌리세요. 눌러서 돌리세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 문맹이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글을 몰랐어요. 모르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아이들을 아낍니다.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가 잘 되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법을 알아야 됩니다. 복받는 길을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별 수 없습니다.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 참 지식이 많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세계에서 고등학교 졸업생의 70%가 대학교를 가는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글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원래 유치원에서는 글을 가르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유치원에서 막 글을 가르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글 모르면 아주 공부 못한 아이로 되는데, 원래 숫자 문자는 유치원에 가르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요. 교육학적으로 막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지식, 진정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이 진리에 대한 지식에는 무지합니다. 영적 문맹들이 너무나 교회 안팎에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죠? 여러분, 내가 이 지식을 가지면 확실하게 아이가 잘 되는 길이라고 확신하고 내가 나가는 지식이 있습니까? 다 우리가 의구심을 가지고 있죠. 오늘은 우리의 사랑하는 아이들이 정말 행복하고 잘 되는 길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3절을 보면 여러분, 이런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하나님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복을 받고 크게 번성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잘 되는 길, 땅에 기름진 것과 영원한 생명의 복을 얻는 이 번성하는 잘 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무엇을 듣고 무엇을 행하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행하라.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번성하고 장구하게 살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계명 언제 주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옥 같은 삶을 400년 살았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죽여야 되고요, 뼈 빠지게 일을 해야 되는 그 지옥 같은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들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냐? 시내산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그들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이 율법입니다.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한 말씀일까요? 그렇게 어렵게 해서 구출해낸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하면 이 백성들을 잘되게 하는 말씀이겠습니까? 힘들게 하는 말씀이겠습니까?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잘되게 하는 말씀이다 말이에요. 얼마나 귀한 백성인데, 얼마나 어렵게 구출한 백성인데 그들에게 해가 되고 그들에게 손해가 되는 말씀을 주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자, 돌 때부터 3살, 4살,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용돈 주는 거, 선물 주는 거 다 모아가지고 다 모았다가 마지막에 장난감 하나 샀어요. 또 이 비싼 자동차, 원격 조정이 되는 자동차 샀단 말이에요. 아이가 그거 샀으면 여러분 그걸 가져와서 어떻게 간수하겠습니까? 아무도 손 못 대게 하고 자기 혼자 얼마나 잘 간수하겠습니까? 그걸 망치로 두드린다든지 그걸 깨뜨리면 뭐 난리 날 거예요. 왜? 귀한 것을 내가 투자하고 가져왔기 때문에, 샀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분의 생명을 주고 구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전부가 우리를 잘되게 하는 말씀, 복되게 하는 말씀, 우리가 듣기만 하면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이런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명령을 붙들고 듣고 순종하면 확실하게 복을 받고 번성하고 장구한 행복의 세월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밖에 없어요. 듣고 행하라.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나 아이들이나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잘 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뿐만 아니라 세상의 역사 속에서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 같은 사람, 다니엘 같은 사람은 성경의 인물이다 치고, 이 세상 역사에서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100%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나라 없이 오랫동안 흩어져 살았지만은 소멸되지 않고 민족을 유지하고 결국에는 독립된 국가를 건설하고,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 자본을 장악하고 있는 그 세력을 형성한 유대인들, 그들이 비록 반쪽의 말씀, 신약은 아니고 구약의 말씀, 이 반쪽의 말씀 이것이라도 붙잡고 순종한 결과로 그들이 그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영생 얻지 못하지만은 이 구약의 육적인 축복을 약속한 이 말씀은 지키니까 육적인 복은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붙들고 듣고 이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복 받는다는 것, 잘 된다는 것, 행복해진다는 것, 승리한다는 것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우리 부산에서 근오경 집사님 내려가 와서 감사한데요. 부산에 가면 동서대학교라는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 대학교 건물 또 그 부속된 여러 건물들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용역회사의 사장이 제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뭐 직원이 한 백수십 명 된다고 그러는데, 근데 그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 학교를 설립한 장승만 씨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어릴 때 부모를 여의대요. 그리고 청소년의 젊은 나이, 오직 한 가지 어린 나이에 믿음 하나 가지고 일본으로 미국으로 가서 결국 미국에서 신시내티 신학대학원에서 신학 박사를 받아가지고 한국에 목사로 온 거예요. 그래서 목회를 하다가 이 양반이 1965년도에 교육의 뜻을 두고 동서기독 실업학교를 설립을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학교가 확장되어서 지금은 그 동서학원 안에 대학교가 3개고 전체 학생 수가 3만 5천 명이나 된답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참 국회 부의장도 하고 지금 돌아가셨지만은 그 아들들은 3남매인데 하나는 국회의원이고 하나는 대학교 총장이고 또 딸 하나는 교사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친구도 그때는 교회를 안 나갔어요. 근데 그 학교에 일하면서 자기도 이제는 예수 믿고 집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데 그 한 사람만 전도해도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우리 주변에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 말씀 가지고 복을 받고 이 말씀으로 인해 승리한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 되는 길, 복을 받아 번성하는 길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정말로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부모들이 교회 안 데려가고 말씀 안 듣게 하고 아이들 데리고 이것도 놀러 다니는 것은 뭐와 같으냐? 아이들에게 독초를 먹이는 거예요. 독초를 먹이는 것 같아요. 제가 1990년도에 우리 경신교회 부임을 했습니다. 90년도 이후에 출생한 사람들은 제가 다 압니다. 나이가 지금 28, 9, 30 됐잖아요.
그때 태어난 아이들 어른이 되는데 정말 말씀으로 잘만 키웠으면 큰 인물 될 아이들이 참 많았어요. 참 많았어요. 그 어릴 때를 보면. 근데 그 잘난 부모들의 세상적인 열심, 허영, 영적 소경된 행동 때문에 망가진 아이들이 너무 많아. 가슴 아파. 너무 많아. 그렇다고 제가 낳은 아이도 아닌데 데려와 키울 수도 없잖아요. 다 망가져 버렸어. 다 망가져 버렸어. 아이를 잘 되게 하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인 복은 물론이고 세상에서도 머리가 되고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신합니까? 아직 확신하지 않고 있어요. 확신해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여기. 속지 말아요. 속지 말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복이 되고 번영이 되고 성공의 열쇠가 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어떻게 말씀에 대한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본문에는 우리에게 몇 가지 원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본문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절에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이는 너희에게 뭡니까? 가르치라고 명하신 율례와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들려주신 것은 우리가 이것을 뭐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부모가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줘야 될 것이 많이 있죠. 많이 있습니다. 잘 먹여야 되고요. 잘 먹여야 됩니다. 잘 입혀야 되고, 좋은 옷도 사 입혀야 되고, 또 학원도 보내줘야 되고, 또 좋은 곳에 구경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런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모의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바로 선생의 역할입니다. 선생의 역할. 부모가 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는 것을 우리는 흔히 가정교육이라고 합니다. 이 가정교육이 없으면 여러분, 학교교육 아무리 잘 돼도 꽝입니다. 이 가정교육이 잘못되면 사회교육이 아무리 좋아도 바른 사람 될 수 없습니다. 훌륭한 사람 절대로 안 됩니다.
부모가 가르쳐야 합니다. 그럼 부모가 여러분 제일 우선적으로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숟가락 잡는 거 가르쳐야 되죠. 옷 입는 거 가르쳐야 되죠. 그러나 가장 우선적으로 가르쳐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자녀를 제자로 삼아야 부모가 부모 노릇 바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부모가 가르쳐야 가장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어떤 엄마는 아이들에게 11조를 가르치는데 그래 말합니다. 애야, 10 빼기 1은 얼마냐? 9 아니에요, 엄마? 아니야. 10 빼기 1이 100이 된다. 10 빼기 1000이 된다. 어찌요? 11조야, 11조. 11조 하면 10 빼기 9가 아니고 10 빼기 1이 1000이 되고 100이 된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어떤 엄마들은 그런 말합니다. 11조 하는 아들 놓고 우리 집에 도둑놈이 많아. 도둑놈이 많아. 아니 엄마, 우리가 무슨 도둑질 했나요? 아니 성경에 보니까 11조 안 하니까 도둑놈이라고 그랬어. 다 도둑놈들이야. 그렇게 막 쇼크를 줍니다. 어떤 엄마들은 얘들아, 내가 할 유언이 있다. 다 모이라. 엄마 무슨 유언인데요? 내 유언이다. 11조 해라. 그래 11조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11조 하니까 물질의 복을 받고 세상 복을 받고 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풍요롭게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교회에서 가르치다가 큰일 납니다. 교회에서 그런 말 하다가는 여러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죠. 가정에서 가르쳐야 돼요. 가정에서 부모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부모들이. 그러면 부모가 자녀에게 말씀을 잘 가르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면 5절 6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먼저 내 자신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새겨서 네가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먼저 모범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먼저 모델이 되고 본보기 되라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은 여러분 인격교육입니다. 인격교육은 먼저 모범을 보이지 않고 그냥 입으로 그냥 말로 해서는 아무런 교육의 효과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떤 지혜로운 엄마들은요, 아이들 공부할 때 절대로 TV 안 켜요.
아이들 공부하라고 방에 밀어넣고 자기는 거실에서 TV 켜 있으면은 아이들이 공부할까요? 잘 안 됩니다. 안 봅니다. 자기도 같이 공부해요. 어떤 엄마들은 아이들이 밤잠 안 자고 공부할 때 자기도 밤잠 안 자고 같이 옆에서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신앙의 세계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 외식하지 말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사람이 되는 것이 아이들에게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교육의 방법입니다. 물론 내가 완벽한 신앙이 될 때까지 아무것도 가르칠 수 없다, 그 말 아닙니다. 나도 성장해 가면서 내가 아는 대로, 내가 깨달은 대로는 가르치고 나도 성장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7절, 8절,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자녀와 함께 길을 갈 때, 자녀와 함께 차 타고 가잖아요. 차 태우고 가잖아요. 그때도 가르치고, 아이들하고 같이 눕잖아요, 자려고. 그때도 가르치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 말씀을 손목이나 이마에 붙이라는 거예요. 미간에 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을 기록한 그 옷수를 달고 다니라는 겁니다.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테필린이라는 것이 테필린. 테필린이라고 해서 요만한 종이 박스가 있어요. 거기다가 이 성경 말씀을 아주 깨알같이 적어가지고 그것을 끈으로 딱 해가지고 이마에 딱 묶고 다닙니다. 이렇게. 예. 또 이 팔목에 걸고 다녀요. 요걸 테필린. 예, 그리고 이제 옷이 있으면은 그 옷 끝에 끈을 답니다. 끈을 매듭을 짓는데 그 끈 매듭이 뭐냐면 613을 의미해요. 그거 뭐냐면 하나님의 이 계명을 613개로 이렇게 그들은 구분했어요. 그래서 그 끈이 붙어있는 내복 같은 거 입고 다녀요. 이걸 찌찌라고 그래요. 찌찌. 찌찌. 입고 다니는 안에다가. 그리고 이제 정통 유대인들은 집에 들어갈 때는 문 설주에다가 요만한 박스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그 박스에 하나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열고 들어갈 때 그 손을 하면 돼요. 거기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거예요. 또 나올 때 하면 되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메주사라 그래요. 메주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라는 것이, 기억하라는 거예요. 부지런히 계속 가르치는 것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언제든지 현존하는 현재적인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옛날의 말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어릴 적의 말씀 은혜 받은 거 별 의미 없어요. 지금 말씀이 살아있어야 돼요. 항상 기억하고 언제든지 그 심령에 살아있는 말씀이 되도록 부지런히 가르치서 말씀이 살아있게 하라. 이게 바른 교육의 방법이다, 그런 말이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350년 지나면서 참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합니다. 범죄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려서 이방 족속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이방 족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농사지은 거 다 뺏어가고 약탈하고 죽을 지경이 됩니다. 그러면 죽을 지경이 되면 그때 하나님 앞에 보통 <laughs> 그러잖아요. 빌잖아요. 간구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죠. 삼손 같은 사람, 기드온 같은 사람, 이런 사사를 세워가지고 하나님께서 구출합니다. 근데 이런 일이 한 번이 아니고요, 두 번이 아니고 7번이나 반복을 해요. 7번이나. 왜 반복하냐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망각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그 쓰라림을, 그 경험을 망각하는 거예요. 망각하니까 범죄하죠. 우상숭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또 하나님 앞에 징계받고 매맞고, 그게 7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항상 우리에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도록 부지런히 가르치는, 부지런히. 그래서 주일날도 나와야 돼요. 주일을 한 번 빠지면요, 가슴에 두근두근 그렇습니다. 두 번 빠지면 또 조금 조금 덜해요. 한 달쯤 교회 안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교회 안 나가도 마음에 담대함이 생겨요. 겁도 없어. 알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그래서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아요. 잊어버리지 말아요. 여러분, 망각이 문제입니다. 망각이 문제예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 잊어버리지 않도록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귀에 못이 박이도록 가르치는 거예요. 귀에 못이 박이도록. 그리고 충격을 주는 거예요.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개구리 올챙이 적 시절 잊어버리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추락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번영과 우리의 축복과 우리 생명이 있다는 걸 확신하시고 이 말씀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한마디라도 가르쳐야 됩니다. 얘들아, 예수 믿자. 그것도 가르치는 것이죠. 얘들아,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 그것도 가르치는 것이죠. 가르치고 그 가르침이 효과 있게 하려면 내가 먼저 일찍 챙겨 오세요. 좀 맨날 예배 시간 돼가지고 늦게 오지 말고 내가 먼저 딱 챙겨 오는 거 가르치면 따라 한단 말이야. 우리 교회는 지각 별로 안 합니다. 다 모범생들이 가르치고, 그리고 항상 항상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말씀이 있도록. 자, 여러분, 지금 우리 아이들 천국이죠. 얼마나 아이들이 대접을 잘 받습니까? 오늘도 뭐 얼마나 대접을 잘 받는지 모르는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1811년 나폴레옹이 나서 알 겁니다. 불란서. 나폴레옹이 통치하던 불란서에 1811년에 무슨 법령이 공포됐냐 하면은, 불란서에 있는 모든 병원은 입구에다가 회전 테이블을 설치해라. 회전 테이블. 중국집에 가면 돌아가면 빙빙 돌아 회전 테이블 있죠? 그걸 다 설치하라는 거예요. 왜 그랬냐 하면 하도 아이들을 많이 버리니까, 하도 하니까 병원에다가 회전 테이블 설치해가지고 그 다음에 애를 버려서 죽게 하지 말고 그 테이블에 올려놓고 옆에 종을 하나 놓고 종을 땅 치고 도망가라는 거예요. 그럼 안에서 간호사가 그걸 테이블을 뺑 돌려가지고 애들 병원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버려져서 죽는 아이들이 하도 많아서 그걸 막으라고 병원마다 회전 테이블을 설치하라고 한 거예요. 그 당시 통계가 하나 있는데요. 1758년도 파리에서 결혼한 결혼 쌍이 몇 쌍이면 4342쌍이에요. 통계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그해 버려진 기아, 버려진 아이의 수가 5082명이라. 그만큼 버려졌어요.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버려지는 걸 보여줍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아이를 버린 사람이 전혀 없어요. 큰일 나요. 얼마나 이 보물처럼 우상이 돼버렸어요, 아이가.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의 영혼을 내버리는 부모가 얼마나 많은지, 영혼을 내버리는 부모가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신령한 양식을 먹여야 될 어린아이들의 영혼은 다 팽개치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육만, 껍데기만 붙들고, 껍데기만 먹이고 입히고, 껍데기만 잘 돼.
영혼을 버렸어요. 애들 영혼을 다 버리고 집에서 버리고 왔잖아요. 다 아이들 영혼들 자기 왔단 말이에요. 애들 다 버려놓고 지금 데리고 와야 될 아이들 안 데리고 왔잖아요. 지금 다 버리고 왔잖아요. 영적 기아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버린 아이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복을 받고 번영을 누리는 생명을 얻는 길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데 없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순종하는 여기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확신. 제가 수천 명, 수만 명을 만나보고 들어봤지만 이것밖에 없습니다. 확실합니다. 30년 지켜봤으면 사람 알 수 있잖아요. 말씀 떠나면 안 돼요. 말씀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가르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말씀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내가 먼저. 그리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부지런히 열심히 부지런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을 가진 아이들을, 우리에게 맡긴 아이들을 복되게 행복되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깐 우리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